안녕하세요. 네, 이지선입니다. 어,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저한테 이렇게 문의를 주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강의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어, 자세하게 좀 안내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선착순 이십 분으로 이제 끊는 작업을 학원에서 아마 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는 이제 그동안 대학에서도 계속 많은 선생님들 어, 합격을 위해서 지도해왔고, 전국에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어, 전국에 정말 수석 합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런 노하우를 어, 다 쏟아부어서 진짜 이때는요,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십팔일이니까 이때 정말 어떻게 보면은 막바지 기회입니다. 막바지 기회예요. 어, 이때 지나면 이제 찬바람 부는 거 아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찬바람 불면은 막 마음도 다급해지시고 힘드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팔월 이십팔일 이때부터 시작해서 구월 십팔일까지 총력을 다해서 저와 함께 사 주 동안 한번 해보시면 아, 진짜 해볼만 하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십 분 정도면, 저 이십 분도 사실 좀 힘들긴 해요. 근데 이십 분 정도면 어, 제가 진짜 최선을 다해서 모든 정성을 다 녹여서 정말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합격시켜 드리려고 정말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 이 수업은 학원 강의가 아닙니다. 학원에서 진행하는 강의가 아니고 그렇다고 인강도 아닙니다. 시험 볼 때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줌으로 접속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이십 분이 딱 이렇게 마감이 끝나고 나면 제가 먼저 한 분 한 분 통화를 다 할 거예요. 한 분 한 분 통화도 하고 또 이제 단톡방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그때그때 필요한 내용들을 공지도 드리고 직접 통화도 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줌으로 시험을 들어오실게끔, 뭐 줌 들어오시는 건 너무 쉬워요. 어, 나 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상관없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제가 보내드리는 거 클릭만 딱 하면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해진 날짜 매주 토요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학원까지 오실 이유도 없고요. 지금 요즘에 막 건강 굉장히 신경 쓰셔야 되고 시간 일 분 일 초가 이땐 귀합니다. 자, 그래서 학원까지 오실 필요 없습니다. 뭐 학원 옆에서 하셔도 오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제 그 자리에서 공부하시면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실제 시험 시간하고 똑같이 운영할 겁니다. 아침 아홉 시 일 교시에 이제 논술, 그 다음에 이 교시 교육과정 A, 삼 교시 교육과정 B 이렇게 해서 쉬는 시간이랑 시험 보는 시간 똑같이 운영할 거예요. 그래서 매주 토요일 날 총 네 번입니다. 어, 문제 수준은 뭐 제가 이제 출제위원 인력풀하고 이제 뭐 그 정도밖에 설명을 못 드려요. 자, 직강에 오셔서 저랑 일 대일로 만나시면 또, 또 이제 다른 문제인데 공식적으로는 제가 그 정도밖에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문제의 질은 생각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최상의 문제 퀄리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야심차게 문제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문제로 총 사 회를 시험을 실전하고 똑같이 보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언제나, 아, 물론 이제 해설 자료하고 이런 건 나중에 다 해드려요. 다 보내드리는데 일단은 줌으로, 어, 줌으로 실전 모의고사를 보고 이렇게 시간 똑같이 운영합니다. 시험 문제 어떻게 되냐 하면 줌으로 뿌릴 거예요. 줌으로 뿌리고, 어, 이제 답안지 있잖아요. 선생님들이 작성하시는 답안지는, 어, 카페에도 올려두고 또 학원, 어, 수강생 홈피에도 또 다 올려둘 거예요. 게시판에 다 올려둘 건데 미리 답안지는 다 다운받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이 아홉 시부터니까 시험 한 십 분 전쯤 해갖고 제가 문제를 줌에서 뿌릴 겁니다. 그리고 단톡에도 뿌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면 그때 출력을 딱 해가지고 아홉 시부터 시험 볼 수 있게 제가 한 십 분 전에 문제를 쫙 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들께서 출력을 각자 다 하셔가지고 요때 딱 앉아서 보시는 겁니다. 물론 이제, 어, 나는 뭐 그 컴퓨터가 편한데 뭐 이런 선생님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제 아홉 시에 여기 줌으로 저, 제가 보입니다. 줌으로 제가 보이고 다른 수험생 선생님들도 보이겠죠. 그래서 또 저, 제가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뭐 약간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제 시험에서 걸리는 부정행위들이 있잖아요. 나 몰랐는데 이런 거. 그런 거 걸리면 다 실격입니다. 이제 그럴 분은 안 계시겠지만 그래서 미리 수험생 유의사항도 다 말씀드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시험을 딱 시작할 거예요. 실제하고 똑같이. 그래서 줌으로 어, 자리에 앉아서 시험 보시지만은 제가 보는 거, 다른 사람들 시험 보는 거 이런 게 다 보입니다. 정말 현장하고 똑같이 그렇게 볼 거고 지금 현재 어, 교육부나 뭐 이런 데서도 줌을 활용한 시험의 형태를 많이 도입하는 거 지금 검토 중이에요. 갑자기 언제 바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 다 굉장히 구체적으로 작년부터 논의해 왔어요. 그래서 사실 어 이제 시험하고 유관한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는 뭐 교수들이나 선생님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작년에 이 차 시험부터 혹시 줌으로 바뀌는 거 아닌가 이런 예측도 많이 했습니다. 어쨌든 뭐 그게 당장 올지 나중에 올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우리는 어 지금 이제 줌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는 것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실전하고 똑같이 연습해보는 건 일 차 시험이 됐든 이 차 시험이 됐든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어, 정말 실전하고 똑같이 보는데 코로나 위험이라든가, 아, 그 다음에 이제, 어, 시간의 그런, 어, 멀리, 먼 곳에서 또 여기까지 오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셨어요, 사실은. 그래서 굉장히 또 공부를 하고 나면, 아, 다시 이제 마음을 다시 다잡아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용기 있는 말씀도 하시긴, 어, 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때는 이제 시험에 많이 임박했고요. 그리고 우리 건강 정말 무엇보다 관리를 해야 되는 그 시기이기 때문에 줌으로 이렇게 똑같이, 실제랑 똑같이 그렇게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딱딱 보시고 나서 시험 보자마자 선생님들께서 어, 시험 보신 시험지 그대로 사진 찍으셔가지고 저한테 카톡으로 다 전송하시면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단톡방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래서 단톡에 보내주셔도 되고, 뭐 문자, 카톡, 어, 카페에 올리셔도 되고, 뭐 그건 선생님 편한 방법대로 하시는데, 이제까지의 경험으로 봤어, 봤을 때는 선생님들께서 사진 찍으셔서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시는 거를 가장 선호하신 것 같았어요. 자, 그렇게 이제 시험은 진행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지도는 여기 이제 토요일 날 시험 봤잖아요. 그러면 어, 제가 토요일 날 저녁 때 선생님들하고 시험 보고 나서 토요일 날 저녁 때 하고 나서 해설 강의 찍어 올릴 겁니다. 그럼 이제 학원에서 어, 그거를 이제 다 다시 동영상도 어, 작업도 하고 이렇게 하, 또 이제 제가 해설 자료 올리는 거 이런 것들도 작업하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학원 홈피에다가 업로드를 시켜주실 건데, 업로드는 아마 이제 그 다음 어, 월, 화요일 정도에 업로드 시키실 것 같아요. 업로드 약속도 어, 수강 안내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업로드는 시험을 토요일에 보고 나서, 자, 시험을 토요일에 보셨죠? 토요일에 보셨으면 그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어, 공개 강의 올라갑니다. 요거 이제 해설 강의 올라가고, 그 전에 토요일에 시험 본 거를 제가 채점을 다 해가지고요. 채점하고 첨삭 이런 거 다 해가지고 월요일날 제가 개별적으로 통화를 다 합니다. 근데 이 월요일에 너무 얽매이지는 마십시오. 제가 선생님들하고 개인적으로 다 시간 약속을 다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선생님은 월요일이 편하다, 어떤 선생님은 화요일이 편하다 이렇게 하시면 어, 요거를 이제 그 대신 레귤러하게 어느 날은 월요일날 전화했다가 어느 날은 화요일날 전화했다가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런 날짜는 개략적인 거예요. 요거는 요건 일 회차, 이 회차, 삼 회차, 사 회차 이렇게 되는데 요, 어, 상담, 이게 이제 개인지도 상담이거든요. 개인지도 상담. 개인지도 상담 약속은 개별적으로 협의합니다. 개별적으로 선생님들 좋으신 시간에 협의합니다. 예를 들면 어, 이지선 선, 이지선 교수님, 저는 밤 열두 시가 편해요. 이러면 밤 열두 시도 괜찮습니다. 저하고 얘기하시는 거기 때문에. 저도 뭐, 어, 늦게도 자고 뭐 일찍도 자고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하고 편한 시간에 저는 만날 겁니다. 그래서 요때, 어, 개인지도 상담 때 어떤 어떤 걸 해드리냐면, 제가 일단 이 시험 보신 거를 일단 채점을 합니다. 채점. 제 점수가 그렇게 후하지는 않아요. <laughs> 약간 제가 이제 선생님들 너무 사랑하지만은, 어, 너무 사랑하니까 점수를 막 다 드려갖고 백 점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아, 올바르지 않은 것 같아요. 선생님들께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 너무 사랑하는 마음은, 어, 가득하지만 점수는 굉장히 혹독하게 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감점을 충분히 합니다. <laughs> 사실은 감점을 충분히 해서 감점 이유를 말씀드려요. 제가 선생님이 이런 게 선생님의 장점이고 요거는 단점입니다. 이거를 굉장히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어, 채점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첨삭은 당연히 해드리는데, 첨삭은, 어, 논술도 해드리고요. 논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답식 요거 첨삭을 좀 해드립니다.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채점 뭐 첨삭 요것뿐만 아니라 이 개인지도 상담에서는 종합적인 공부 전략을 같이 생각해 보는 거죠. 종합적 전략. 이때는 이제 전략을 세워야 되는 시기예요. 어, 선생님들 답안지 쓰신 거 보면은 종합적 전략은 나옵니다. 그래서 선생님 각자의 장단점, 다 선생님들마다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으세요. 선생님들마다 스타일이 다릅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몇 분 그렇게 해드렸었는데 어, 이게 제일 도움이 됐다는 선생님들이 거의 많으세요. 그래서 정말 이때 사주를 잘 보내면 어, 정말 무궁무진한 성과가 있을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장단점 분석하면, 이 장단점을 분석하면 이제 이후에 공부 방향이 나와요. 공부 방향이 나오는데 대체로 이 장점을 살려야 됩니다. 장점을 살려야 되는데 너무 치명적인 단점 몇 가지는 반드시 개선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어, 제가 여기 상담을 해드리는데 요때 이제 추석주도 막 끼어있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아니 추석날 어떻게 추석 전날 제가 교수님하고 이거 상담하죠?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추석 전날이나 이런 때는 융통성 있게 선생님들하고 날짜 조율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상징적인 날짜들이고요. 토요일 날 시험 봤으면 보통은 한 월요일 정도에는 저하고 상담을 해야 기억이 생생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잡아놓은 거고요. 이제 개인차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정말 일 대일 맞춤이기 때문에 이 날짜에 너무 그렇게 연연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 절대 변동이 안 되는 건 요, 요 시험 날짜와 시험 시간입니다. 이건 변동이 없습니다. 이거는 네 번 다 변동 절대 없습니다. 이건 변동이 없고요. 그다음에 저랑 일 대일로 만나셔서 상담하는 것은 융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저랑 어, 전화로 제가 한 분 한 분 전화드리면서 날짜도 잡고 어, 단톡도 만들고 그리고 이제 어, 매주 시험 보고 나서 첨삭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첨삭 보내드리고 저랑 어, 방법 찾고 장단점 분석하고 첨삭한 거 이거 전부 다 저하고 개별적으로 말씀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보시면은 자, 보시면 어, 네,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별로 과목별 채점하고 첨삭 지도하고 그다음 해설 강의는 제가 토요일 날 저녁 때 찍고 나서 어, 늦어도 화요일까지는 업로드 학원에서 해주실 겁니다. 자, 코로나 감염 걱정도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어, 제가 이제 대학 교수 십오 년 이상 했고요. 뭐 학과장하고 어, 뭐 이제 학교 대표로, 그죠? 제가 이제 시도에서도 많은 일들을 맡아서 시도에서 뭐, 어, 유아교육 과정이라든지, 그쵸? 어, 누리과정, 뭐, 어, 시험, 뭐, 출제, 인력풀 뭐 이런 거 다 했기 때문에 시험 검토, 채점 뭐, 안 해본 일이 있겠습니까? 십오 년 동안 교수 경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다 가지고 제가 선생님들을 지도해드리고 문제 출제하고 채점하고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공부는 많이 했는데 점수로 연결되지 않아서 불안해하시는 선생님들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번에 정말 어, 그동안 저하고 함께 하셨던 모든 선생님을 제가 다 관리해드립니다. 관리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근데 이제 이때 이 이십 분은 집중적으로 제가 관리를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십 분만큼은 정말 요 시기는 정말 이 스무 분한테 모든 걸 다 쏟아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답형 답안 작성 이런 것들도 지금 이제 이 시기에 개선하면 합격할 수 있어요. 실력이 정말 확 점핑합니다. 정말 이제 찬바람 나기 전에 완전히 확, 그쵸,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아, 그런 이제 절호의 기회입니다. 더 가면은, 글쎄, 더 가면은 조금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는데, 어쨌든 요때가 이제 딱 적기기 때문에 제가 이 시기에, 어, 시간을 잡았습니다. 자, 어, 모의고사 너무 이제 제가 공들여서 만든 문제들, 그리고 저만 만든 게 아니라 이제, 어, 굉장히 출제 관련해서 훌륭한 분들, 훌륭한 분들, 어, 비중이 있는 분들과 함께 문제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뭐 제 동료들이니까요. 다 같이 만들었고요. 실전 연습 똑같이 하면서 제가 해설해 드리고요. 자, 정말 일 대일 집중 개인지도 반입니다. 매주, 매회 점수 채점해서 첨삭해 드리고 개인지도 해드립니다. 방법, 어, 단점 개선 팁 이런 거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시고 나머지는 쌤들, 어, 자료 우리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읽어보도록 하시고요. 제가, 어, 시험 응시하고 개인지도 방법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먼저 줌으로 실전 모의고사 응시하시는 겁니다. 답안지는 미리 출력해 놓으시고 시험 문제는 십 분 전에 제가 띄워드립니다. 줌으로. 그러면 거기서 다운받으셔서 출력해가지고 시험에 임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시 응시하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시험 문제 받아서 즉시 응시하시는 거고요. 시험이, 어, 시험, 실제 시험하고 똑같은 시간을 드립니다. 그러면 시험 종료 즉시 답안지 촬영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어, 개인별 맞춤 시간대를 정합니다. 저는 월요일 일곱 시가 편해요. 이러면 매주 월요일 일곱 시. 근데, 어, 추석주에는만 안 됩니다. 이러면 추석주만 다르게 개인별로 맞춤으로. 하지만 매주 똑같은 시간대를, 어, 저하고 쌤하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추석주는 예외. 추석주는 좀 변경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하고 개인 지도를 받고 나서 어, 해설 강의가 화요일쯤 올라올 거잖아요. 그러면 해설 강의를 다시 수강하시면서 복습하시고, 어, 한번 또 제 개인 지도와 해설 자료나 강의 이런 거 보시고 다시 한번, 어, 답안을 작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지선과 함, 함께, 어, 선생님들 이때 이제 팔월 하순부터 시작해서, 어, 구월 달 이, 이 시기가 지나면 찬바람이 부는데 그 전까지 정말 제가, 어, 최선을 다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저와 만나시는 모든 선생님들을 반드시 합격하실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이십 분의 선생님들은 정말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소중한 경험, 소중한 만남이 될 겁니다. 이지선과 함께 꼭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